네, 안녕하십니까 회원님, 강세입니다. 일일삼십칠 회차 분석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회차는 어, 되게 어, 저 나름으로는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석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기초로 해서 많은 것들을 저는 이렇게 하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하기 전에 그 이벤트가 있습니다. 이벤트가 어, 우리가 이제 그 직장인 문의를 많이 하셔가지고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보통 직장인은 이런 식으로 문자가 보여 보내집니다. 보내시고요. 그 이 번호를 받으셔서 이제 우리 회원님들이 조합을 하시거나 해서 하시면 됩니다. 요게 직장인이고요. 지금 추석 이벤트 행사를 해요. 기간도 이제 연장을 하고, 어, 카톡 후원, 그 다음에 직장인, 그 다음에 조합 행사 등을 어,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 행사에 대한 내용을 어, 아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아래로 문자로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어떤 거냐 하면, 음, 끝수예요. 끝수인데 이 끝수에서 제가 이제 시간 관계상 우리 회원님들한테 설명드릴 때에는 어, 시간 관계에 대해서 제가 그냥 설명만 드리고, 아, 이게 중요하다 라고 해서 어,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많죠. 실제로 그렇게 넘어가고 있고요. 어, 지난 회차도 보면 뭐 이 끝하고 사 끝이 둘 다 나오거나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나와야 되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일 끝과 팔 끝에서도 둘 중에 하나는 출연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단순하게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면, 아, 우리가 이 끝과 사 끝 중에서는 매번 나오니까 둘 중에 한 개의 끝수는 가지고 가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거기에서 멈춰버리시면 이제 되게 어려워져요. 그 다음부터가. 그래서 이 끝수를 할 때에는 지금처럼 어, 우리가 동일 끝수가 이, 삼, 사, 오예요. 이, 삼, 사, 오 끝이죠. 그런데 삼하고 사가 중복수로 잡혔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평균적으로 아는 거는 뭐냐 하면 삼 끝이나 사 끝 중에서는 나와야 된답니다. 우선 첫 번째 전제 조건이 그거죠.
첫 번째 전제 조건이 그겁니다. 그쵸? 그리고 반대로 공통수는 이 끝과 오 끝이 남아요. 먼저 삼 끝과 사 끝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삼 끝과 사 끝을 하면 삼 끝과 사 끝은 이렇게 됩니다. 그죠? 이렇게 위치가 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일 차적으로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삼 끝과 사 끝은 우리가 동일 끝수에 접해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녹색을 먼저 생각을 항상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녹색을 먼저 생각해 보면 일, 삼, 이, 삼, 그죠? 사, 삼까지 다른 때보다 개수가 더 많이 포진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생각해야 될 문제가 뭐냐 하면 우리가 이제 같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항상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이하고 사처럼. 그러면 삼과 사 끝이 같이 나올 수 있는지를 먼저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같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은 결국에는 뭐죠? 연번이죠. 연번. 연번이 나올 수 있느냐를 먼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삼 번과 사 번 연번, 그리고 십삼, 십사 연번, 이삼, 이사 연번, 그죠? 삼삼삼사 연번, 사삼사사 연번입니다. 결론적으로 이걸 분석한 결과는 뭐냐 하면은 연번은 불가하다 가 분석이에요. 그러니까 뭐 어떻게 분석했냐는 중요하지 않죠. 자료상 제가 분석한 결과는 연번은 불가하답니다. 음, 회원님들께서도 하실 수 있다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제가 분석한 바에 의하면 이 연번은 불가해요. 삼 번, 사 번, 십삼, 십사, 이삼, 이사 이렇게 연번은 불가하다. 사삼, 사사. 그죠? 첫 번째 조건을 우리는 알았어요. 뭐냐? 같은 가까이 붙어 있는 아이들의 연번은 불가하다. 자, 그러면 어, 그러면 떨어져 있는 아이들은 어떻게 되느냐? 떨어져 있는 아이들은 어떻게 되냐면 요런 형태의 아이들이 많이 나오더라. 십삼과 삼십사 여기 있죠? 요 아이들과 그 다음에 삼 번과 사십사 요 아이, 그 다음 삼십삼과 십사, 십사 번하고 삼십삼 번 요 아이, 그리고 삼 번과 이십사 번의 아이, 자, 마지막으로 사십삼 번이에요. 사십삼 번이 나오는 경우에는 사 번이나 삼십사 번이나 십사 번 어느 거라도 같이 나올 수 있답니다. 물론 다른 아이들에서도 나올 수는 있겠죠. 나올 수 있으나 지금 현재 이렇게 가로로 십삼과 삼십사, 그리고 삼 번과 사십사, 그리고 삼십삼과 십사, 삼과 이십사, 사십삼 번은 요렇게 나와도 되더라. 누구라도 하나씩 걸치면 되더라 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제 녹색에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겠죠. 어, 녹색에서 생각해 보면 가장 좋은 것은 뭐죠? 동일 끝수에서 어, 십삼과 삼십사, 그죠? 보기 좋죠, 그죠? 어, 삼 번은 조금 뭐 나오지 말라는 법은 없지만 하나는 녹색이 아니고 하나는 녹색인 거. 우리 녹색에서는 반드시 나와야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삼십삼 번과 십사, 얘도 녹색이죠. 그죠? 번호 녹색에 위치해 있습니다. 사십삼 번은 자기 스스로가 녹색이고요. 사 번은 녹색이 아니고요. 사십삼과 십사는, 삼십사와 십사는 녹색인 것을 보여줍니다. 즉, 이거의 연번은 불가하다. 그쵸? 자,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두 번째까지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뭘까요? 그래, 삼과 사는 안 나올 거야. 그쵸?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나오지 않을 거야. 둘 다 멸을 한다는 개념은 아니에요. 만약에 음, 둘 중에 하나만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삼 끝을 선택을 하신다면, 삼 끝을 선택하신다면 오 끝이나 육 끝은 반드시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둘 다 나올 수도 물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 오, 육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둘 중에 하나는 꼭 가지고 가셔야 돼요. 자, 위치를 한번 볼까요? 삼은 여기에 있고요. 오하고 육은 여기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하고 육은 여기에 위치해 있죠. 오하고 육은 여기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하고 육은 여기에 위치해 있어요. 제가 어떤 거를 항상 할 때 저희 회원님들께 마주보는 두 칸 혹은 대각에 대해서 제가 굉장히 많은 말씀을 드렸어요. 그쵸? 그것은 항상 나오더라. 항상 나온다. 어, 이런 거죠. 쉽게 얘기하면 어, 이런 겁니다. 우리 라인 분석은 했고요. 자, 이런 것들이 두 칸씩 떨어지는 경우거든요. 이십팔 번을 하면 어떻게 돼요? 대각이 되죠. 두 칸 떨어지고 대각이 되고, 그죠? 요런 번호들을 조심 있고 유심 있게 보셔야 됩니다. 거기에 위치가 어떻게 되나요? 삼을 선택했을 때 오하고 육의 위치, 삼을 선택했을 때, 그죠? 오하고 육의 위치, 그죠? 삼을 선택했을 때 오하고 육의 위치, 삼을 선택했을 때 오와 육의 위치, 삼을 선택했을 때 오와 육의 위치, 이렇게 되는 거죠. 둘 중에 한 놈은 뭐라 그랬습니까? 반드시 상끝을 선택을 하셨다면, 하셨다면 오끝과 육끝은 반, 반드시 둘 다 가져가는 게 아니에요. 둘 다 가져가도 되지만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가져가셔야 됩니다. 자, 반대로 사끝을 선택을 하셨다라고 생각을 하면, 사끝을 생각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오하고 구는 꼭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그럼 오하고 구는 어디 있나요? 여기 있죠. 오, 구, 오, 구, 오, 구, 오, 구 여기에 있습니다. 사끝은 어디에 있나요? 사끝은 여기에 있죠. 여기에, 여기에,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죠? 자, 어, 사끝을 선택했을 경우에는 우리가 원하는, 원하는 어떤 대각의 모형이나 그런 것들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뭐가 나와도 간에, 나오든지 간에 그런 모양은 나오지 않죠. 어, 대각의 모형이 나오려면 어떤 것을 한 개는 걸쳐야 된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걸쳐야 된다? 뭐를 걸쳐야 될까요? 뭐를 걸쳐야 되냐? 어, 이런 개념이 있어요. 제가 한번 뭐 예를 들어 볼게요. 사, 이, 사, 삼, 오 보면 사, 이, 사, 삼, 오 혹은 일, 사, 삼, 오 요런 것들, 그죠? 요런 것들.
이런 것들이 이어지는 그런 것들이 됩니다. 어쨌든 사를 선택하시면 오하고 구끝은 둘 다 가지고 가시든지 둘 중에 한 놈은 반드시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이걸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제가 두 가지를 나누어서 같이 들어가는 거, 나누어서 들어가는 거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럼 꼭 이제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 꼭 있어요. 그러면 야, 삼 끝도 나오고 사 끝도 나오고 어, 삼, 사가 연번으로 나오면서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그럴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아까 얘기했듯이 삼, 사가 연번으로, 아니, 연번이 아니라 삼 끝과 사 끝이 같이 나오면 어떻게 되느냐? 라고 묻는 분이 꼭 계시더라고요. 그렇죠? 자, 삼 끝과 사 끝이 같이 나오면, 같이 나오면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삼 끝과 사 끝이 같이 나오게 되면 구 끝은 굉장히 위험한 끝수가 됩니다. 구 끝은 굉장히 위험한 끝수가 돼요. 어, 그러면 삼 끝과 사 끝이 같이 나오면 요 놈도 그 다음 회차가 해당이 돼요. 그러면 자, 지금 요거 세 가지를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때 확률적으로 오는 지금 세 번이나 걸쳐져요. 그죠? 그러면 오 끝이 필출할 가능성이 높죠. 이렇게 보셔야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오 끝은 필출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라는 것이 이 끝수 분석의 결론적인 최종적인 거예요. 뭐냐면 여기서도 걸리고 여기서도 걸려요. 그렇죠? 그래서 오 끝은 중요하다. 자, 볼까요? 남아있는 아이들이 뭐예요? 삼 끝과 사 끝 남아있는 아이들 중에서 우리는 둘 중에 한 놈은 나오더라죠. 그게 뭐예요? 이 끝과 오 끝이에요.
그래서 어떤 자료를 이렇게 보고 분석하시면서 되게 중요한 것이 우리가 끝수에서 이 나머지 끝수에서 우리가 몇 개 나올지 그 다음부터 우리가 판단을 하잖아요. 마지막에 저 끝수에서 몇 개가 나올지. 우리가 오 끝을 한 개 건진다면 일, 이, 칠, 구에서는 몇 개를 가져가야만 되는지를, 나머지는 어떤 걸 버려야 되는지를 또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끝수를 잘 선택하면 많은 부분들이 확 주는 효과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버리는, 멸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었습니다. 중요한 내용이었고 어, 자세하게 제가 풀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잊어버리지 말아야 되는 건 뭐죠? 여기에서 녹색에서는 반드시 한 놈은 출연하더라. 몇 프로? 구십칠 퍼센트. 최소 한 놈이죠. 그죠? 이거와 끝수하고 맞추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번개 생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